퀄리티 있는 영상, 생동감 있는 해설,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. 그리고 사회인 야구인들의 연습장, 고릴라야구짐과 함께합니다. 실력 향상의 지름길입니다. 현재 리그에서 십 연승 중인 에프에이팀과 엠제이팀과의 경기입니다. 바로 끝난 경기에 이어 다시 투수는 사야조입니다. 사야조는 경기일 기준 세 번째 경기입니다. 이날 느꼈습니다. 역시 투수는 힘들다는 걸. 그리고 댓글에 쉽게 던지니까 세 경기 할 수 있다고 하신 분이 있던데 쉽게 던지던 빠르게 던지던 버티는 게 문제이지 않을까요? 점수를 안 줘야 버티는 겁니다. 버텨야 오래 던지는 거고요. 일 회 초 일 번 타자는 볼넷으로, 이 번 타자 중전 안타, 삼 번 타자 주자 이, 삼 루에서 희생타 일 대 영, 사 번 타자 중전 안타, 주자 이, 삼 루에서 오 번 타자 유격 땅볼로 아웃, 다시 삼 루로. 그 사이 주자 홈인 이 대 영, 육 번 타자 좌전 안타 삼 대 영, 칠 번 타자 삼 루 땅볼 아웃으로 이닝 종료. 일 회 말 엠제이팀 선발 투수 일 번 타자 더티리. 누가 봐도 초구죠. 중견수 플라이 아웃. 돌았군요. 이 번 타자 다쳤쥬. 유격수 땅볼. 스윙이 너무 힘이 없음. 몸 회전이 다 된 상태에서 힘을 줄 공간이 없음. 다음 타자는 실책으로 출루. 사 번 타자 막둥이.
됐다 됐다, 뛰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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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봐. 못 온다 못 온다. 나이스.
행운의 안타.
조진았네.
주자 일 위로 찬스 일. 오 번 타자 수리남 용병. 안쪽으로 볼입니다. 유땅으로 이닝 종료. 이 회 초 투수 앞 땅볼. 중견수 플라이. 우익수 플라이로 깔끔하게 삼 자 범퇴로 이닝 종료. 이 회 말 엠제이팀 투수 교체합니다.
육 번 타자 방 슬럼프 삼진. 칠 번 타자 용병 삼 대 내야수 안희주 삼진. 멋지군요. 둘 다 우. 삼 회 초 이 번 타자 좌전 안타. 일 사 주자 이 루에서 사 번 타자 좌전 안타. 주자 이, 삼 루에서 오 번 타자 삼 루수 안희주 주자 견제하고 던져서 아웃. 반전은 쇼츠로 보시면 압니다. 육 번 타자 좌전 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와서 오 대 영. 이후 타자 다시 안타로 육 대 영. 삼 회 말 구 번 타자 갱수 우전 안타. 타격 시 다리를 먼저 빼면 타구에 힘이 안 실립니다. 이후 타자는 볼넷으로 출루. 주자 이, 삼 루에서 이 번 타자 다쳤쥬. 볼넷인데 공이 빠져서 삼 루 주자 홈인 육 대 일. 다음 타자도 볼넷. 사 번 타자 막둥이
이거 쬐다 쬐다 많이 간다. 걔 돌아 돌아. 바람 분다, 바람 분다.
중견수를 넘기는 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옵니다. 육 대 삼. 무사주자 이, 삼 루에서 찬스 이. 오 번 타자 수리남 용병 아이런 삼진. 이루수 플라이와 몸에 맞는 볼로 이 사 만루 상황. 팔 번 타자 라크 다시 몸에 맞습니다. 육 대 사. 구 번 타자 갱수 몸에 맞는 볼로 득점. 육 대 오. 엠제이팀 투수 교체합니다. 일 번 타자 도란리 볼넷으로 득점. 육 대 육. 이 안타로 육 득점하는 에프에이팀. 이 번 타자 다쳤쥬. 삼진. 사 회 초 이 번 타자 중전 이 루타. 삼 번 타자 유격수 실책. 사 번 타자 주자 일, 이 루에서 삼 루 도루. 주자 이, 삼 루에서 중견수 플라이. 얇은 플라이라 주자가 못 들어오군요. 오 번 타자 유격수 땅볼. 삼 루 주자를 홈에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이 됩니다. 육 번 타자 다시 뛰었습니다. 삼 루로. 잡기만 했으면 아웃이었는데 공이 빠집니다. 칠 대 육. 좌익수를 넘기는 안타. 팔 대 육. 이후 타자는 유격수 땅볼로 아웃으로. 사 회 말 삼 번, 사 번 타자 연속 볼넷으로 무사 일, 이루 찬스 삼. 오 번 타자 수리남 용병. 세 번의 찬스에 세 번 다 수리남 용병이군요. 이게 오 번 타자의 역할입니다. 이 루 땅볼. 멋지게 잡아서 이 루로. 그리고 일 루로. 이 상황에서 더블 플레이. 그리고 육 번 타자 방 슬럼프 찬스 사. 삼진. 아쉬운 장면이군요. 결과론적이지만 타순의 역할이 바로 이겁니다. 오 회 초. 첫 타자는 우익수 플라이. 두 번째 타자는 중견수 플라이. 세 번째 타자 삼진으로 다시 삼자 범퇴로 처리. 오 회 말 칠 번 타자 용병 삼 대 내야수 안희주. 실책으로 출루. 팔 번 타자 라크. 볼넷으로 출루. 구 번 타자 갱수. 일 루 주자 도루로 무사 이, 삼 루 찬스 사. 삼진. 일 번 타자 도란리. 삼진. 이 번 타자 좀처주. 투수 땅볼로 아웃. 육 회 초. 첫 번째 타자와 두 번째 타자는 연속 실책으로 주자 이, 삼 루. 그리고 사 번 타자 이 루 땅볼인데 이 루수 도란리의 주특기 안드로메다 송구로 실점. 구 대 육. 시작하자 말자 삼 실책.
이후 다시 중전 안타로 십 대 육으로 그리고 투수가 교체됩니다. 바뀐 투수는 라크. 이후에도 두 개의 실책과 두 개의 안타 두 개의 사사구로 오 실점을 더해서 경기는 십오 대 육으로 에프에이팀의 패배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제 질 때가 된 것 같아서 진 것이지 뭐. 그 전에 좋았던 부분도 있었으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끝.